16장. 정우성은 주머니 속에 든 우표를 꼭 쥐고 있었다. 그것은 단순한 종이 조각이 아니라 그에게 있어서는 앞으로의 운명을 좌우할 중요한 자산이었다. 거실의 후원을 받아 모은 이 우표들은 이제 그가 선수로서 첫 발을 내딛는 출발점이 될 터였다. 그는 깊은 숨을 들이마시며 천천히 공장의 음침한 복도를 걸어갔다. 그 복도는 낡고 황폐했으며 벽에는 오래된 페인트가 벗겨져 있었다. 바닥은 차갑고 단단했으며 그의 발걸음 소리가 공명하며 멀리 퍼졌다. 복도 끝에 위치한 반장의 사무실 문 앞에 선 정우성은 잠시 망설였다. 그의 마음속에는 작은 불안감이 피어올랐지만 그는 그 불안을 억누르며 문을 두드렸다. 묵직한 노크 소리가 문을 타고 울려 퍼졌고 그 소리와 함께 그의 마음도 가라앉았다. 잠시 후 반장이 문을 열며 그를 맞이했다. 반장의 눈빛은 냉철했고 그의 입가에는 묘한 미소가 떠올라 있었다. 정우성은 조심스럽게 주머니에서 우표를 꺼내 반장에게 건넸다. 그의 손은 약간 떨리고 있었지만 그는 자신의 마음을 다잡았다. 반장은 우표를 받아들고 천천히 하나하나를 살펴보았다. 그가 우표를 손끝으로 만지며 확인하는 동안 정우성은 그 짧은 시간이 마치 영원처럼 느껴졌다. 반장은 이내 미소를 지으며 우표를 책상 위에 올려놓았다. 그리고 정우성의 등을 힘있게 두드렸다. 데뷔전을 해야 하는데. 반장은 정우성을 바라보며 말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장난스러운 기색이 서려 있었지만 그 이면에는 진지함이 묻어 있었다. 자네 실력이 너무 좋아서 어떨는지 모르겠네. 그런데 말이야, 영감님이 여간 관심이 많은 게 아니더라고. 영감님이요? 정우성은 순간적으로 의아한 표정을 지었다. 회장님 말일세. 반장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아, 회장님. 정우성은 고개를 끄덕이며 낮게 대답했다. 그의 마음속에는 회장에 대한 경외심과 함께 무언가 예감할 수 없는 불안감이 스며들었다. 반장은 잠시 주위를 둘러보더니 정우성에게 눈짓을 했다. 잠깐 나 좀 보게. 그는 정우성을 이끌며 공장의 구석진 곳으로 향했다. 그곳은 어둠 속에 숨어 있는 듯한 장소로 외부의 눈에서 완전히 벗어나 있었다. 반장은 그곳에서 그의 목소리를 낮추며 속삭였다. 자네 실력이 나쁘지 않다고 하더군. 반장은 정우성을 응시하며 말했다. 그의 눈빛은 여전히 날카로웠다. 하지만 말이야, 게임이란 게 너무 시시하면 재미가 없잖나. 그렇지 않나. 정우성은 반장의 말을 듣고 잠시 멈칫했다. 그의 머릿속에서는 여러 가지 생각이 스쳐갔다. 왜 이런 말을 하는 걸까? 그의 가슴 속에서 불안감이 점점 커져갔다. 네?
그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데뷔전을 빨리 하고 싶나? 반장은 그의 반응을 기다리며 물었다. 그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그 속에는 묘한 압박감이 담겨 있었다. 네, 하고 싶습니다. 정우성은 결심한 듯 대답했다. 그 순간 그의 목소리에는 약간의 떨림이 섞여 있었지만 그는 자신의 의지를 굳건히 했다. 반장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다. 그렇다면 적당히 좀 맞춰주게. 15분 정도에 마무리하는 걸로 할 수 있겠나? 그의 눈빛은 여전히 날카롭고 그의 표정은 웃고 있었지만 그 안에는 긴장감이 서려 있었다. 정우성은 잠시 고민했다. 그는 자신이 전문 격투기 출신이 아니었기에 그 말을 쉽게 받아들일 수 없었다. 제가 전문 격투기 출신이 아니라서 그게 될지는, 그는 주저하며 대답했다. 반장은 크게 웃으며 그의 어깨를 다시 한번 두드렸다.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딨나? 경험이 쌓이면 되는 거야. 자, 오늘 바로 해보자고. 정우성은 반장의 갑작스러운 제안에 놀라며 무의식적으로 대답했다. 네, 네. 그의 목소리에는 당혹감이 섞여 있었지만 그는 그 순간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직감했다. 정우성은 반장과의 대화를 마치고 다시 공장의 어두운 복도로 걸어 나갔다. 그의 발걸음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지만 그의 마음속에서는 여전히 긴장과 불안이 뒤섞이고 있었다. 그는 주머니 속에 남은 우표들을 다시 한번 만져보며 자신이 걸어가야 할 길을 되새겼다. 이번 데뷔전이 그의 운명을 결정짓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임을 그는 알고 있었다. 어둠 속에서 그의 그림자는 길게 늘어졌다. 그 그림자는 마치 그가 짊어진 무거운 책임과도 같았다. 정우성은 그 무게를 견디며 천천히 걸음을 옮겼다. 그의 마음속에서는 여러 가지 생각이 스쳐갔지만 그는 결국 결심을 굳혔다. 자신이 이곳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이 순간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그는 깨달았다. 어둠이 짙게 깔린 공장 내부에서 그의 발걸음은 점점 더 단단해졌다. 그는 이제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기로 결심했다. 17장. 칠판에 쓰인 공지는 마치 불길한 전조처럼 운동장을 가득 채웠다. 야수 정우성 데뷔전. 정우성의 이름 옆에는 굵은 글씨로 상대, B급 랭킹 62 홍철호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다. 그 밑에는 배당, 7분의 3이라는 짧고 날카로운 문장이 자리하고 있었다. 소문은 이미 공장 안팎으로 퍼져 있었다. 미친 개라 불리던 A급 31을 쳐 바른 정우성의 실력에 대한 다양한 추측이 난무했다. 하지만 그 누구도 그의 싸우는 모습을 직접 본 적이 없었다. 그저 뒷말로만 전해졌을 뿐이었다. 상대는 185cm에 110kg. 정우성은 자신에게 들리는 소문을 곱씹었다. 홍철호, 거구의 유도유단자라는 타이틀을 가진 남자. 그는 상대를 잡아 바닥에 내리꽂고 이어지는 타격으로 끝을 내는 전형적인 승부사였다.
한번 잡히기만 하면 끝장이라는 얘기였다. 그의 머릿속에는 한 가지 생각만이 맴돌았다. 15분을 버텨야 한다. 15분 동안 버티다가 이겨야 한다. 운동 시간에 들어서자 운동장에는 이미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다. 그들의 얼굴에는 기대와 긴장감이 뒤섞여 있었다. 그들은 이 새로운 야수의 데뷔전을 눈앞에서 목격할 수 있다는 흥분에 들떠 있었다. 공장은 그날따라 더욱 음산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었고 회색빛 하늘이 무겁게 내려앉아 모든 것을 누르고 있었다. 반장이 나와 두 사람을 소개하며 경기가 시작되었다. 운동장의 공기는 팽팽하게 긴장되어 있었다. 정우성은 숨을 깊이 들이마셨다. 그의 심장은 빠르게 뛰고 있었지만 그 속에는 결코 흔들림 없는 결의가 담겨 있었다. 그는 자신의 앞에 서 있는 거구의 홍철호를 바라보며 상대의 눈빛에서 자신에 대한 오만함을 읽어냈다. 정우성의 머릿속에는 오직 하나의 생각만이 가득했다. 15분만 버텨라. 어떤 수를 써서라도 15분을 버텨야 한다. 그는 자신의 심장이 빠르게 뛰는 것을 느끼며 긴장 속에서 홍철호와 마주섰다. 홍철호는 그를 내려다보며 잔인한 미소를 지었다. 거대한 몸집에서 뿜어져 나오는 위압감은 마치 숨을 조여오는 것 같았다. 하지만 정우성은 그 눈빛을 피해 도망치지 않았다. 오히려 그는 자신의 모든 감각을 극도로 곤두세웠다. 경기 시작 신호가 울리자마자 홍철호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돌진해왔다. 그의 거대한 몸이 마치 폭주하는 열차처럼 정우성에게 다가왔다. 정우성은 순식간에 몸을 낮추며 옆으로 피했다. 그의 반사신경이 그를 구했지만 홍철호의 무거운 손이 그의 어깨를 스치며 차가운 통증이 밀려왔다. 그 순간 정우성은 상대의 힘이 상상을 초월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홍철호는 첫 공격이 빗나가자 곧바로 자세를 고쳐 다시 정우성을 향해 달려들었다. 그는 유도의 정통 기술을 사용해 정우성을 바닥에 내리꽂으려 했다. 정우성은 이번에도 빠르게 몸을 회전하며 그의 손아귀에서 벗어났다. 그의 움직임은 날렵했고 몸은 가벼웠지만 상대의 공격은 점점 더 거칠고 강해졌다. 홍철호는 그의 목을 조여오려 하며 계속해서 거리를 좁혔다. 정우성은 이를 악물며 발차기를 날렸다. 그의 발은 빠르게 홍철호의 옆구리를 향해 뻗어나갔고 그 타격이 홍철호의 몸에 닿았지만 그 거대한 체격은 미동도 하지 않았다. 오히려 홍철호는 그 발을 잡아채려는 듯 손을 뻗었다. 정우성은 발을 재빨리 회수하며 뒤로 물러났다. 그는 이 싸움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힘들 것임을 직감했다. 시간은 천천히 흐르는 듯했다. 홍철호는 집요하게 정우성을 몰아붙였다. 그는 마치 사냥감을 끝까지 놓치지 않는 맹수처럼 정우성을 쉴 새 없이 공격했다. 정우성은 그 압박을 온몸으로 견디며 최대한 공격을 피하려 했다. 그의 몸은 이미 지쳐가고 있었지만 그는 결코 물러설 수 없었다.
그의 머릿속에는 15분을 버텨라 라는 생각이 끊임없이 되풀이되고 있었다. 홍철호가 그의 팔을 잡아당기려 했을 때 정우성은 재빨리 몸을 회전시켜 그 손에서 벗어났다. 그러나 그의 방역은 또다시 무위로 돌아갔다. 그는 빠르게 몸을 낮추며 태권도의 발차기로 방역을 시도했지만 홍철호는 그 공격을 손쉽게 막아냈다. 홍철호의 팔이 그의 어깨를 강하게 쳤고 정우성은 충격에 의해 잠시 균형을 잃었다. 그의 몸은 앞으로 넘어질 뻔했지만 그는 간신히 균형을 잡았다. 포기할 수 없다. 정우성은 스스로를 다잡으며 다시 일어섰다. 그의 숨소리는 거칠었고 온몸이 땀으로 젖어 있었다. 하지만 그는 그 순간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명확히 알고 있었다. 이겨야 한다. 어떻게든 이겨야 한다. 그는 몸을 낮추고 다시 한번 홍철호에게 달려들었다. 이번엔 그의 발차기가 홍철호의 허벅지를 강타했다. 홍철호의 얼굴이 잠시 일그러졌지만 그는 금세 그 표정을 숨겼다. 홍철호는 오히려 그 타격을 기회로 삼아 정우성의 발을 잡아채려 했다. 정우성은 순간적으로 몸을 회전시키며 그 손에서 벗어났다. 그러나 그의 팔이 홍철호의 어깨에 닿자마자 상대는 그를 바닥에 내리꽂으려 했다. 정우성은 마지막 순간에 몸을 비틀며 착지를 시도했지만 그의 무게중심이 뒤로 쏠리며 바닥에 강하게 부딪혔다. 숨이 턱 막히며 공기가 폐에서 빠져나갔다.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다. 정우성은 온 힘을 다해 다시 일어섰다. 15분만 버텨라. 그 생각은 이제 그의 전부가 되었다. 시간이 흐를수록 정우성의 몸은 점점 더 지쳐갔지만 그는 끊임없이 홍철호의 공격을 피하고 방역을 시도했다. 그의 움직임은 느려지고 있었지만 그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다. 그의 발차기는 여전히 날카로웠고 그의 주먹은 한치의 흔들림도 없었다. 그가 15분이라는 시간을 버텨낼 수 있을지 확신할 수 없었지만 그는 끝까지 싸울 것을 다짐했다. 마지막 순간 정우성은 홍철호의 거대한 팔이 다시 한번 그의 목을 조여오려 할 때 힘겹게 몸을 비틀어 그 손에서 벗어났다. 그의 눈빛은 여전히 날카로웠고 그의 몸은 마치 고통을 잊은 듯 반응했다. 그의 심장은 폭발할 듯 빠르게 뛰었고 온몸의 근육은 한계에 다다랐지만 그는 결코 멈추지 않았다. 15분이라는 시간이 끝났을 때 정우성은 그 자리에 그대로 서 있었다. 그는 쓰러지지 않았고 그의 눈에는 아직도 투지가 넘쳐 흘렀다. 홍철호는 헉헉대며 숨을 고르고 있었지만 그 역시 무너지지 않았다. 그들은 서로를 향해 날카로운 눈빛을 던지며 아직도 끝나지 않은 싸움이 있음을 느꼈다. 18장.
운동장의 공기는 점점 더 무겁게 가라앉았다. 반장은 정우성의 눈빛을 주시며 속으로 감탄했다. 정우성이 홍철호의 광폭한 공격을 15분 동안 버텨내다니, 이는 결코 평범한 실력이 아니었다. 홍철호가 A급 15위의 실력자였음을 생각하면 그가 단지 부정행위로 B급으로 강등된 사실은 지금의 경기를 더욱 긴장감 있게 만들었다. 대단한데 저 녀석 보통 놈이 아냐. 반장은 속삭이듯 말하며 시계를 확인했다. 회장님이 역시 안목이 있긴 하네. 기록도 반장의 의견에 동의하는 듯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네요. 10분도 못 버틸 줄 알았는데. 그런데 많이 지쳐 보이는데요. 이대로 지는 건 아니겠죠. 반장은 짧고 강하게 답했다. 마무리를 못 지으면 그놈도 딱 그 정도 수준인 게지. 그는 정우성과 눈을 마주치며 시계를 두드렸다. 정우성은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홍철호의 눈을 똑바로 응시했다. 이제 그는 방어만으로는 승리할 수 없음을 깨달았다. 15분을 버텨냈다는 사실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다. 그는 이제 상대를 쓰러뜨려야 했다. 홍철호는 순간적으로 주춤했지만 이내 자신감을 되찾고 다시 돌진했다. 그의 팔이 번개같이 뻗어 정우성을 잡으려 했지만 정우성은 마치 그림자처럼 옆으로 몸을 틀어 그 소나기를 피했다. 바로 그 순간 그는 강력한 회전 발차기를 내질렀다. 그의 발은 홍철호의 옆구리를 강타했고 그 충격에 홍철호는 잠시 균형을 잃었다. 그러나 홍철호는 곧바로 몸을 고쳐잡고 무겁게 발을 디디며 정우성에게로 다가왔다. 그의 얼굴에는 분노와 결단이 서려 있었다. 이번에는 정우성이 먼저 움직였다. 그는 빠른 속도로 앞으로 돌진하며 홍철호의 다리를 노린 낮은 발차기를 시도했다. 하지만 홍철호는 예상이라도 한 듯 그 발을 피하며 정우성의 팔을 잡아챘다. 정우성은 상대의 거대한 소나귀가 자신의 팔을 움켜쥐는 순간 강력한 유도 기술이 시작됨을 직감했다. 홍철호는 순식간에 몸을 비틀어 정우성을 바닥에 내리꽂으려 했다. 정우성은 발끝으로 균형을 잡으며 마지막 순간에 힘을 주어 몸을 회전시켰다. 바닥에 부딪힐 뻔한 그의 몸은 허공에서 미끄러지듯 빠져나왔고 그는 잽싸게 일어나 상대의 턱을 향해 손날 공격을 날렸다. 홍철호는 그 타격에 약간 비틀거렸지만 다시금 정신을 차리고 정우성을 향해 무겁고 강력한 주먹을 내질렀다. 그의 주먹이 공기를 가르며 정우성의 얼굴을 향해 날아왔지만 정우성은 머리를 살짝 틀어 그 공격을 피했다. 그는 즉각 몸을 낮추며 홍철호의 허리를 노린 강력한 일격을 가했다. 정우성의 주먹은 정확히 홍철호의 복부에 꽂혔고 그 힘에 홍철호는 다시 한번 주춤했다. 하지만 홍철호는 굴하지 않고 강력한 유도의 손기술로 정우성의 팔을 다시 잡아챘다.
이번에는 정우성이 피할 틈을 주지 않고 그의 몸을 단단히 고정시키고는 유도의 전형적인 기술인 어깨 넘기기를 시도했다. 순간 정우성의 몸은 허공을 가르며 날아올랐다. 그러나 그는 날아가는 중에도 정신을 잃지 않고 빠르게 팔을 돌려 착지를 시도했다. 그의 몸이 바닥에 닿는 순간 그는 즉각적으로 굴러서 일어났고 이내 상대에게 빠르게 접근하며 태권도의 발차기로 반격을 가했다. 홍철호는 그 발차기를 맞고 뒤로 물러났지만 곧바로 균형을 잡고 다시 정우성을 향해 돌진했다. 이번에는 그야말로 전력전이었다. 홍철호는 그의 유도 기술을 최대한 발휘하여 정우성을 잡아 제압하려 했고, 정우성은 태권도의 빠르고 날카로운 기술로 상대의 거대한 몸을 공격하며 계속해서 그 공격을 피했다. 시간이 흐를수록 두 사람의 움직임은 점점 더 치열해졌다. 홍철호는 자신의 유도 기술을 이용해 정우성을 바닥에 내리꽂으려 했고, 정우성은 그 모든 기술을 빠르게 피하며 상대의 허점을 노렸다. 그들은 마치 숙련된 무술가처럼 상대의 모든 움직임을 예측하며 치열한 공방을 이어갔다. 두 사람의 격투는 어느새 절정에 이르렀다. 정우성은 마지막 힘을 다해 상대의 허리를 노린 강력한 발차기를 날렸고, 그 순간 홍철호는 무거운 몸을 비틀어 그 공격을 피하며 반격을 시도했다. 그러나 정우성은 재빠르게 몸을 낮추며 홍철호의 다리를 공격했다. 홍철호는 중심을 잃고 비틀거렸고, 정우성은 그 틈을 놓치지 않고 상대의 복부를 향해 연속적으로 주먹을 날렸다. 홍철호는 그 연속된 타격에 비틀거리며 뒤로 물러났고, 그 순간 심판의 신호가 울렸다. 경기는 종료되었다. 두 사람은 숨을 몰아쉬며 서로를 바라봤다. 그들의 몸은 이미 지쳐 있었지만 눈빛만큼은 여전히 날카로웠다. 반장은 천천히 운동장으로 걸어오며 정우성을 향해 고개를 끄덕였다. 내일 다시 보자고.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그 안에는 깊은 신뢰와 기대가 담겨 있었다. 정우성은 고개를 끄덕이며 내일 있을 재경기를 다짐했다. 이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그는 결코 물러서지 않을 것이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